네, 오늘은 그렇게 8호선 1차분 815편석을 타고 주행 영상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가락시장역에서 암사역까지 주행 영상을 찍었고요. 암사역에서 모란역까지 815편석을 또 타고 주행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모란역부터 천호역까지 815편석을 또 타서 주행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천호역에서 전국 대중교통 철도인님을 만났습니다. 아니, 동호인님을 만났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전국 대중교통 동호인님 제 영상 꼭 봐주세요.